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444 뉴스, stay focused on me. 오늘은 나에게 집중하라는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444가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묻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 444는 보호와 격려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숫자 444를 반복해서 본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천사가 여러분에게 신호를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Stay focused on me. 나에게 집중하라. The enemy's time is limited. 대적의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 이 메시지는요, 린네 존슨이라는 자매가 8월 9일 날 게시한 메시지입니다. 메시지의 핵심은요, 재난, 홍수, 화재, 지진, 화산 등이 여러 곳에서 발생할 것인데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할 것이니 우리는 주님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매 순간 주님께 집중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종종 영어 읽는 것이 불편한 분들 계시죠? 그러나 출처 없이 아무 글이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른쪽에 한글 자막과 메시지의 핵심만 취하시고요, 영어 읽는 것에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My children, listen to my words. 내 자녀들아, 내 말을 들어라. I want you to know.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That the enemy has many plans. 대적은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That he wants to implement against you. 그 대적은 너희에게 대항하여 시행하고 싶어하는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Many I will not permit, some I will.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허락하지 않았고 일부의 사람들에게는 허락하였다. You must prepare for the coming times. 너희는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에 대하여 준비해야만 한다. I'll protect my children, but things will happen. 난 내 자녀들을 보호해 주겠지만 많은 사건들이 일어날 것이다. There will be disasters, flooding, fires, earthquakes, volcanoes erupting in diverse places. 재난, 홍수, 화재, 지진, 화산 폭발이 여러 곳에서 발생할 것이다. You must be grounded in me, my precious children. 내 소중한 자녀들아, 너희는 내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한다. Stay focused on me. 계속 나에게 집중해라. I will be with you, guide you, and be by your side. 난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너희를 안내할 것이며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I'll never leave you or forsake you. 나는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않을 것이며 너희를 버리지도 않을 것이다. Never, 절대로 말이다. My word must be fulfilled as written. 나의 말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져야만 한다. Many events prophesied are now coming to pass. 예언된 많은 사건들이 지금 성취되고 있다. This must happen. 이것은 발생해야만 한다.
The time, as I tell you, 내가 너에게 말한 것처럼 is not long before you will come to me. 너희가 나에게 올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 Do not forget this and stay focused on me. 이것을 잊지 말고 나에게 집중해라. This is the only way to survive. 이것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Do not pay attention to the evil one. 악한 사악한 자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말아라. That is what I want you to do. 그것은 악마가 너희에게 원하는 것이다. He hopes to take your focus off of me. 악마는 너희의 집중력을 나에게서 떼어놓고 and then you can be defeated. 그 다음 너희를 패배시키기를 원하고 있다. He'll do all he can to deceive you. 악마는 너희를 속이기 위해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행할 것이다. Do not be fooled by his antics. 그의 터무니없는 행동에 의해 어리석게 되지 말라. The enemy's time is limited. 대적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So are his powers. 그의 권세도 마찬가지이다. Even though he would have you believe otherwise. 비록 그가 다른 것을 믿게 할지라도 그의 권세는 제한되어 있다. Remember that I am in control at all times. 내가 항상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Even when it does not appear so. 심지어 그렇게 보이지 않을 때에도 내가 항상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Place yourself in my hands. 내 손에 너희 자신을 맡기고 and surrender all to me. 나에게 모든 것을 복종하라. I'll give you the peace that you desire. 그러면 난 너희가 바라는 평화를 너희에게 줄 것이다. Come to me, my children. 내 자녀들아, 나에게 오라. And I will make your path straight. 그러면 나는 너희의 길을 곧게 만들 것이다. Watch and see what I do. 내가 무엇을 하는지 지켜보아라. I am the Most High, Lord God Almighty. 나는 가장 높은 전능한 주 하나님이다. I do what I will when I will. 나는 내가 원할 때 나의 뜻을 행할 것이다. So stand strong. 그러므로 굳세게 서라. My children, stand strong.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굳세게 서라. If I am for you, who could be against you? 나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는데 감히 누가 너희를 대적하겠느냐? Stay strong, my beloved children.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굳세게 서라. Your King Yeshua, your Redeemer, your Messiah, and your Bridegroom. 난 너희의 왕 예슈아, 너희의 구원자, 너희의 메시아, 그리고 너희의 신랑이다. Soon, my children, soon you will come to me forever. 내 자녀들아, 머지않아 너희는 나에게 영원히 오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주님께서 마지막 키질하는 시간입니다.
그 어떤 대적의 공격과 위협에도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으로 주님께 초점을 두어야 할 때입니다. 대적이 주는 근심과 걱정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온전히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위대하고 높은 전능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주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부디 끝까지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 마라나타.